안녕하세요, 리틀안나입니다. 오늘은 <laughs> 제가 다른 유튜버분이 어, 강원도에 있는 스와핑 클럽을 갔다 온 후기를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거 보고 어, 나도 <laughs> 올려볼까? 하다가 그 제가 간 곳은 전부 다 카메라 반입이 금지였거든요. 그래서 핸드폰도 전부 다 락커 안에다가 다 두고 입장을 했기 때문에 그분이 영상을 어떻게 찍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저는 뭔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기 힘들 것 같아서 말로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뭐 맨날 제가 영상 찍으면서도 말만 하니까 뭐 괜찮겠죠? <laughs> 저는 벌써 관전클럽을 갔다 온 지 몇 년이 됐거든요. 최근에는 안 갔어요. 딱히 갈 일도 없고 일도 바쁘지. 특히 그런 관전클럽이나 다른 인터넷에 떠도는 뭐 스와핑 클럽 뭐 이런 데들은 다 늦은 저녁부터 새벽까지가 하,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른 저녁에 가거나 아니면 놀아야 될 때 저는 이제 다음날 출근에 의해서 <laughs> 중간에 나와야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 제대로 놀지는 못하긴 했어요. 그치만 이제 저의 관전클럽 후기를 한번 올려드릴게요. 제가 관전클럽 처음 간 것도 이십 대 초중반 때였거든요. 그때 제가 아무래도 살짝 십구 금으로 특화가 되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남자친구도 알기는 했어요, 저의 성향을. 근데 이제 남자친구도 저랑 같이 즐긴다기보다는 남자친구는 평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는 없었죠. 그래도 이제 관전클럽이 있대요. 그래서 어, 남자친구가 회사 후배 통해서 뭐 아는 후배 통해서 관전클럽 이런 데가 있다 이 소리를 들어가지고 저랑 같이 갔죠. 어, 근데 갔는데 <laughs> 아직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관전클럽이라든가 그런 스와핑 클럽 후기 같은 걸 보면은 다 비슷한 게 혼자 오면은 잘 안 받아줍니다. 그래서 커플들끼리 가장 많이 오고, 그리고 만약에 여자 혼자 왔다 하는 거는 이제 같이 조인을 시켜줘요. 근데 남자가 혼자 왔다 하면은 무조건 바 테이블이야. 그러니까 안쪽에 커플석이 다 따로예요. 그 관전 클럽이고 뭐 스와핑 클럽이고 간에 어, 밖에 혼자서 앉아있을 수 있는 바 테이블이 있고 다 같이 모여서 놀 수 있는 살짝 큼지막하고 뭔가 침대처럼 넓은 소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 들어가려면 그 커플들이 허락을 해야지 다른 분들이 같이 들어가서 놀 수가 있어요. 혼자 오신 분들이. 근데, 음, 사실 남자분이 혼자 놀러 와도 같이 끼는 게 힘드니까 뭐 웨이터분, 뭐 매니저든 바텐더든 사장이든 간에 말씀드려가지고 같이 도-, 조인할 수 있게 도와달라 하시겠죠. 그래서 그런 명목으로 팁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팁까지는 제가 여자라서 잘 모르겠어요. 남자분들이 팁을 얼마나 내고 들어오는지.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신고를 당한다, 이렇게 팁까지 줬는데 조인을 못하고 못 놀았다? 그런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이상한데요, 이렇게 경찰에 신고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그 커플분들이 온다고는 하는데 사실 찐 커플들보다는 우리 조금 톡 까놓고 솔직하게 얘기해서 업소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그러니까 업소분들이 내가 즐겨야지 하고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고객인 거죠. 남자 고객이 와서 그냥 뭐 그 사람이 놀려고 왔든 아니면은 비즈니스 때문에 여기 와서 한번 즐기려고 왔든 간에 여자분들 데리고 와요. 그러니까 딱 봐도 알아. 저는 이쪽으로 되게 오랫동안 십구 금에 특화된 사람이고 계속 이쪽에서 근무를 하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 성향자구나, 아니면은 아, 관심 없는데 그냥 <laughs> 억지로 끌려왔구나, 이게 다 보이니까 어, 옆에 앉아 계신 분들 보면 되게 얌전해요. 그러니까 즐길 줄 모르시는 분들이죠. 즐길 생각도 없고 즐기고 싶지도 않은데 일단은 업소에서 근무하시는 여성분들은 일이니까 그냥 여기에서, 어, 연장근무 이런 개념으로 오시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어떻게 고객이 돈 주고 가자 하면은, 어, 거기에서 이상한 짓 하지 않는 이상 그냥 앉아만 있다 와야지 이런 마인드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막상 관전클럽 갔을 때 많이 못 놀았어요. <laughs> 뭔가 제가 관전클럽 후기 올린다고 했을 때 다들 어 진짜? 이 사람 한 거야? 이런 후기를 <laughs> 기대하고 들어오셨을 수도 있는데 안타깝게도 없었습니다. 아니 없는 것도 난 좀 억울해. 나는 즐기러 갔거든요. 한 번은 외국인 부부분이 일본에 놀러 가서 즐기다가 난교 파티 하다가 한국에 온 거예요. 근데 한국에도 이런 뭐 클럽들이 있다 하셔가지고 왔는데 너무 조용한 거야. 그러니까 너무 단조롭고 재미없고 시시하신 거예요. 근데 그거는 나도 어느 정도 아니까 그래서 나는 혹시 저희랑 같이 하실래요? 했어요. 근데 어, 여자분께서 거절하셨어.
어, 근데 뭐 그 이유는 알긴 압니다. 근데 내가 여기에서 <laughs> 말을 못하겠어. 어, 남자분은 좋아하셨는데, 어, 와이프분이 허락 안 하면 어쩔 수 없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살짝 안 되고, 우리 둘이서만 커플끼리만 뭐 나 사람 있든 간에 뭐 사람 솔직히 사람 없긴 했지만요. 슬쩍슬쩍 즐기고 안에서 뭐 섹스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한 번은 또, 어, 사장님께서 커플분을 저희한테 조인을 해주셔서 둘이 대화해라. 지금 손님도 없고 테이블을 지금 두 명밖에 없어요. 두 팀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붙여주셨는데 몰랐어. <laughs> 그러니까 내가 같이 갔던 남자친구도 그 상대 쪽 여자가 자꾸 치근덕대고 뭔가 눈 초롱초롱하게 쳐다보고 애교 떠는 걸 왜 그런지 몰랐던 거야. 근데 나중 가서 보니까 아, 사장이 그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아니 둘이 즐기라고 붙여놨는데 왜 안 하냐 해가지고 몰랐어요. <laughs> 진짜. 아니 진짜 몰랐어. 아니 나는 그 커플분들이 술 취해가지고 아 여자분 좀 취했구나 이 생각밖에 안 했거든. 그리고 솔직히 미안한 말인데 내가 이십 대 초중반 때부터 지금 관전클럽을 갔잖아요. 나는 제일 어렸어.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내 남자친구도 굉장히 나이가 많았지만은 저 아줌마 아저씨들이 <laughs> 싫은 거였어 나는. 그래서 나는 아 눈치껏 아 즐기자는 건가 이런 생각은 있었지만 그때 같이 갔던 남자친구가 눈치를 못 챘기 때문에 그냥 뭐 사장님한테 <laughs> 아니 즐기려고 왔는데 왜 못 즐기냐 뭐 이런 식으로 살짝 구박 좀 받고 그냥 나왔죠. <laughs> 그리고 어 이게, 이게 난교라고 말하기 조금 애매한데 이게 저는 관전클럽을 갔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관전이 말 그대로 우리들 섹스하는 거 남들 지켜보거나 남들이 우리 지켜보는 와중에 내가 섹스하거나 이게 우리가 쳐다보는지 당하는지 그냥 그 차이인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막 난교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스와핑이라던가 아니면 그냥 뭐 갱뱅을 한다던가 뭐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냥 내가 갔던 데는 관전이었어. 근데 솔직히 어, 관전 클럽이든 뭐 스와핑이든 간에 요새 그런 클럽들이 많은데 다 무슨 무슨 데이가 있어요. 특히 주말에 손님들이 많으니까 주말에는 뭐 특이 성향이 있으신 분들 맞춰서 이제 어떤 특별한 날을 만든다던가, 그러니까 이벤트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몇 년 전에도 이런 클럽이라기보다는 바 형식으로 또 유행을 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가본 적 있기는 해요. 근데 여기 바는 너무 애들이 어려. 그러니까 뭘 할 수가 없어. <laughs> 우리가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뭐 저도 어린 나이가 있었고 이 지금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도 어린 나이가 있었을 거잖아요. 철이 없잖아요. 이게 어리숙하고 미성숙하고.
그래서 뭐 딱히 같이 놀려고 할 생각도 없고 그냥 자기들끼리 서로 어 그냥 뭐 지인 플레이 정도? 그냥 어 그 정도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외부인을 되게 <laughs> 거리낌 없이 그냥 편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바 그런 곳을 가려고 했지만 뭐 거기에서도 어 에스엔에스나 이제 X, 트위터 같은 데에서도 홍보를 했었는데 가려고 했는데 걔네들이 어 펑크 냈어. 그러니까 바에서 어떤 이벤트 열 개요 했는데 지들이 취소를 시켰어. 근데 그게 나는 벌써 두 번째 당한 거였거든. 그러니까 나뿐만 아니라 나랑 같이 가려고 했던 사람도 불쾌하고 다른 사람들도 싫은 거야. 아니 왜 일정을 올려놓고 자기들 개인 사정을 취소를 해버려요. 그것도 지금 이벤트 날 며칠 전에. 그러니까 이거를 몇 번 겪고 나니까 아 이게 바를 운영하는 애들도 어리구나. 애들이 아직 가게 운영하는 걸 잘 모르는구나. 이것도 있고 오는 애들 연령대도 어리고 하니까 약속 펑크 내는 거 캔슬하는 게 애들은 너무 쉽구나. 그러니까 약속을 너무 쉽게 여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때 이후로 내가 잘 안 가요. 바 같은 데는. 그래서 에스엠 바라고 해봤자 걔네들 갖다 놓은 뭐 도구 같은 것도 보잘것없고 그냥 코스튬 몇 개만 떡하니 돌려놨고, 그리고 조금 더 하드하게 올라가면은 결국은 회원제거든요. 제가 간 곳도 회원제고 웬만하면 다 소개 소개로 가요. 이게 어린애들을 선호하지 않는 게 뭐냐면 우리가 어릴수록 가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잃을 게 없는 애들은 무서운 게 없어. 겁이 없어. 근데 어느 정도 나이가 있고 잃을 게 좀 있고 내가 이뤄놓은 것들 있고 내 커리어가 있다 하면은 이걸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하고 어울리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바에서 그렇게 약속을 캔슬한 것도 거기를 안 가는 이유도 이렇게 쉽게? 그러면 여기 오는 애들 수준도 다 똑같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가게의 분위기 따라서 맞춰서 손님이 오는 거기 때문에 어, 이상하다 싶으면 안 가는 게 맞고요. 그리고 다 같이 즐기려고 가는 곳도 있지만 진짜 진짜 프라이빗한 회원제들도 있어요. 어, 이렇게 뭐 관전 클럽이든 스와핑 클럽이든 진짜 그들만의 그 사세라고 해야 되나? 음, 그들만이 사는 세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는 사람들끼리 진짜 그 만약에 내가 스와핑을 했어? 근데 그 안에서 아는 사람들, 이미 했던 사람들한테 추천받아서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추천받아서 들어오는 것도 아, 저 사람이 스펙 어떤지도 당연히 봅니다. 내가 스펙이라 말하는 게 식스팩이 아니라 물론 몸도 보지만 이 사람이 사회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 아니면 매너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 굉장히 중요시하게 따져요.
그래서 어, 가볍게 노는 분들은 사실 못 들어오는 무리 있고 그냥 가볍게만 즐기고 가는 무리가 있죠. 근데 뭐 네이버 카페든지 아니면은 카카오톡 오픈톡방의 그런 채팅방이라든지 이렇게 진짜 회원제가 아니라 가볍게 좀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는 데는 그만큼 덜 즐기고 못 즐기고 가볍게만 하고 되게 흐지부지 엉터리처럼 놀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딜 가나 진또배기들은 지들끼리 모여 있습니다. 아시죠? 끼리끼리. 음, 좋은 의미로 끼리끼리도 있고 나쁜 의미로도 끼리끼리가 있지만 다들 그 사세들이 있어요. 다 자기들의 지인 무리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끼려고 하시면은 본인도 그 정도의 수준은 돼야 돼요. 이거 아무튼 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도 가고는 싶은데 솔직히 갈 일이 없어. 내가 지금은 남자친구 없거든요. 그래서 하, 언젠가는 가겠죠. 그리고 그런 관전 클럽이든 뭐 스와핑하는 클럽이든 간에 어, 다들 처음에 여자들한텐 잘해줄 거예요. 왜냐면 여자가 다리 벌려야지 지들도 박아 놓을 걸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다리 벌리는 여자들이 많아야지 사장님 입장에서 장사가 잘 될 거고. 그래서 그런 거에 어, 쉽게 넘어가 주지 마세요. 아, 그냥 이 사람이 나 되게 고객 유치하려고 노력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저도 어, 선물 많이 받았어요. <laughs> 근데 선물 받은 거 딱히 쓰지도 않기는 했지만 아무튼 음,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클럽들이 그렇게 저, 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 시도해보면 그 가는 데들이 그렇게 전문적인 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문적인 사람들은 지들끼리 쿵짝쿵짝하고 놉니다. 어. 그래서 아는 사람 통해서 가는 게 제일 베스트인 거는 맞고, 그리고 반대로 이상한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 최근에 댓글 달린 거에서도 말을 했는데, 제가 쇼츠에다가 남자분 <laughs> 발바닥 채찍질하고 때리는 그런 영상 짧게 쇼츠로 올렸잖아요. 그거 보고 이게 어떤 거냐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셔서 말씀드렸는데 댓글 달아놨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했던 사람이 가닥이 있어서 짬밥이 있어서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도와주겠다 하는 건 돼. 근데 요새는 뭐 다들 너무 쉽게 에스엠 플레이라던가 특이한 취향에 쉽게 접하다 보니까 대중이 없어. 그러니까 전문적이지 않고 아무렇게나 막무가내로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런 수준으로 되게 아무렇게나 가볍게 막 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상한 안 좋은 경험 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잘못된 경험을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올바른 경험을 하고 입문을 했으면 되는데 당신들의 그 입문조차 도와줄 사람들이 전문가가 아닌 거죠. 그것 때문에 좀 상처받고 고생하다가 트라우마 생기고, 아, 난 이건 아니야. 내가 야동에서 봤을 때는 난 이 취향이었는데 내가 실제로 해보니까 아니었어. 근데 그게 사실은 전문가한테 받으면은 진짜 본인만의 성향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사람한테 잘못된 방법을 받아서 그래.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우리가 어딜 가든 사짜들은 진짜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차고 넘쳐요. 우리가 사기꾼들이 괜히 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에 쉽게 현혹하고, 현혹당하거나 이렇게 잘못된 길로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러면 만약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주셔도 되고 카톡 채팅방 들어오셔서 말씀하셔도 돼요. 편하게. 아시겠죠? 그러면 안녕.